아, 진짜 구름 예쁘다.
비가 안 오냐. 딱 하루만 오고.
그래도 조금 시원해졌다가 더웠다가 <laughs>
덥기만 한 것 같아. 빨리 우기가 시작돼야 촬영하기 참 편할 텐데.
축축하지 않을까요?
그래도 시원하잖아.
그쵸. 이렇게 더운 날,
이렇게 더운 날.
오늘은 여행자의 거리입니다.
툭 하면 여행자의 거리요?
아니, 저희가 여행자 거리 많이 찍었잖아요?
많이 찍었지, 요새 들어서.
뭐
뭐 볼만한 곳, 먹을 만한 곳, 쇼핑할 만한 곳, 그런 걸 찍었지.
구독자 요청이 들어가지고요.
구독자 요청?
네.
뭐인데?
후띠우. <laughs>
여행자 거리에 hutieu 맛집을 좀 찾아달라고?
네.
근데 후띠우가 어떻게 보면은 진짜 이거 남부 쪽에는 거진 다 맛있잖아.
맛있죠.
우리가 hutieu 영상을 찍은 데가 거의 대부분 칠군이었어.
다 근처죠.
그래서 여행자 거리에 있는 또 hutieu 맛집을 찾았구만.
별점 높은 데로 찾았습니다.
별점 높은 데로 찾았어.
사 점 칠 점.
사 점 칠 점?
<laughs> 네.
사 점 칠 점이면 진짜 높은 거야. 그리고 여행자 거리 안에 있다.
네.
하, 이 더운 날 또 뜨끈뜨끈한 후띠우를 먹어보자.
이열치열.
아무튼 뭐 저도 이제 hutieu 영상은 많이 찍었는데 시내 쪽은 우리가 또 처음이지.
그렇죠.
퍼가 어떻게 보면은 북쪽을 대표하는 음식이라고 한다고 하면은 남쪽을 대표하는 국수, 쌀국수는 또 후띠우고, 그리고 대부분 사람들이 쌀국수 하면 퍼로 생각을 하잖아.
그렇죠.
퍼나 분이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이 후띠우라는 쌀국수는 진짜 매력적이거든요. 이거를 진짜 드셔보신 분만 아는 그런, 그런 맛이기 때문에 오늘은 후띠우입니다. 그럼 여행자 거리로 가시지요. 어이짜. 오늘도 평화로운 푸미흥.
여기입니다.
맛있대?
사 점 칠 점.
먹어보자. 자,
진짜.
아이고. 또 후띠우는 못 참지. 음, 이거 보면은 후띠우가 있고 계란면이 있고 섞인 게 있어요. 늑, 그리고 코가 있어.
네.
보통 그릇이 있고 이제 닭배 양이 많은 거겠지? 오늘은 후띠우로 먹고 보통 그릇으로 먹고 턱감 다 들어간 거, 그리고 hutieu 코 이거를 사이드로 시켜서 먹자고.
네. 네. 아주 좋습니다.
하나 hutieu nước 등 hai tô 아, thập cẩm và hutieu khô một tô 이렇게 시키면 되겠지?
Cắm.
그리고 음료수는 hai ly trà đá.
가격도 이렇게 나쁘진 않아. 육만 오천 동. 시내 쪽에서는 뭐 보통 이렇게 받잖아.
그렇죠.
오케이, 까만.
지금 스페셜 같은 경우도 네, 프리미엄 가격입니다.
스페셜 같은 경우에도 팔만 오천 동. 그래도 뭐 시내 쪽에서는 이 정도면은 양호한 거지. 이 가게 이름이 hutieu namvang 해야 해. 해가 뭐야?
뜨거운 해, 여름 아니에요?
아니 아니, 부추.
아, 성조가 다르구나.
그래서 이렇게 부추를 주시네. 부추도 주고 이렇게 숙주 그리고 야채 이렇게 주는데, 이거는 이건 고수는 아니고 당귀.
당귀를 준다고요?
당귀를 줘. 우리 예전에 우리 처음 영상 후띠우 영상 찍었을 때 그 집에서 당귀를 줬었잖아.
오,
물론 옆에 고수도 있어. 쑥갓인가?
숟갈같이 생겼는데? <laughs> 와, 진짜 헷갈린다.
쑥갓. <laughs> 그리고 이제 hutieu namvang, 우리가 첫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 hutieu namvang이라고 하면 namvang이라는 게 이제 예전에 캄보디아하고 베트남은 전쟁했을 때 뺏긴 땅덩어리를 지금 베트남 서부 지역이지, miền Tây, 그 지역을 얘기하는 거고, 이게 후띠우가 베트남 음식이 아닙니다.
네.
hutieu라는 음식은 이제 캄보디아, 캄보디아 음식이고 이름은 이제 꾸이띠유, 후띠우라고 이제 베트남에 넘어와서 이름이 바뀐 거지. 아시고 드셔야 돼요.
베트남 전문가.
기대가 된다. 이제 후띠우는 또 어느 정도의 맛을 낼란가. 맛이 있겠다.
아, 맛있겠다.
야, 가만. 야, 이거 비빔국수도 맛있겠다.
어, 잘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국물 맛을 한번 봐야겠지?
네.
잘한다 이제. 야, 이 샬롯 튀김 예술이네.
그 정도예요?
음.
기대가 됩니다, 진짜.
이거 보면은 이렇게 수육, 돼지 수육도 들어가고 돼지 염통, 메추리알, 간도 있네. 간도 들어가고. 자, 쌀국수에서 빼먹지 말아야 될 거 있어요. 뭐죠? 고추를 넣어줘야 돼. 또 고추 절임이네. 많이 넣으면 큰일 나요. 베트남 고추 많이 맵습니다. 여기다 후추를 좀 더 넣어주자. 와, 여행자 거리에 이 정도의 후띠우집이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 했는데.
괜히 사 점 칠 점이 아니네요.
그니까. 또 안 먹었잖아.
그러니까요.
아, 무조건 고추가 들어가야 된다는 거. 고기랑 같이.
아, 맛있겠다.
잘하네.
아, 해장되네.
간만에 합격 한번 해주십시오.
합격! 그리고 비빔 후띠우. 후띠우 면이 잘 안 풀리기 때문에 옆에서 같이 나온 국물을 좀 넣어주고, 이 고기, 돼지고기 가루, 염통, 간 이렇게 들어가고. 이 집이 좋은 게 뭐냐면 이런 내장들 못 드시는 분들은 새우만 시킬 수 있어요.
오.
우리가 시킨 건 이제 텁감이라고 해가지고 다 들어가는 거거든요. 와, 따. 우리나라 비빔국수, 간장 비빔국수 생각하시면 되세요. 간이 조금 세.
네.
일단은 국물을 좀 더 넣어주면 되겠지? 조금 짭조름해, 이 집은 스타일이. 잘하네, 기본적으로. 국물 넣어주니까 확실히 간이 딱, 딱 다운되네. 맛있다. 이제 얼른 먹자.
알겠습니다.
진짜 맛있다. 또 그냥 먹으면 또 아쉬우니까 이 쑥갓, 당귀 이런 거 좀 넣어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양상추도 이렇게 넣어주고.
자, 과연 어느 정도길래 먹자마자 표정이 바뀌지?
아, 맛있어.
<laughs> 아,
옛날에 여행자거리 하면은 맛집보다는 그냥 술집 뭐 이런 것만 생각했었잖아.
그렇죠, 아무래도.
생각보다 은근히 맛집이 많아. 아, 부추를 안 넣네. 당귀 정도는 사람들이 좋아하잖아, 우리 사람들도.
그렇죠.
너 먹으니까 확실히 당귀향도 확 올라오고 생각보다 맛있네요. 근데 난 개인적으로 우리가 칠군에서 찍었던 한인촌에 있는 그 후띠우집 있잖아.
네.
그 집이 확실히 국물이 더 나은 것 같아. 간도 슴슴하니 맛있고.
음, 고추를 넣었으니까 얼마나 매운지.
어휴, 국물 예술이다. 음, 괜찮지?
맛있네요, 기본적으로.
잘하네. 진짜 잘하네. 새우 실하게 들어가 있고. 아, 새우도 싱싱하네.
코도 맛있네요. 형 말대로 간이 좀 세긴 하네.
간이 좀 세.
네.
그 육수 좀 넣어서 먹으면 되니까.
음.
음, 아, 매콤하니까 막 땀난다, 땀나. 근데 진짜 베트남 하면은 퍼, 쌀국수가 이제 대표적인 국수잖아.
그렇죠, 아무래도.
근데 이 진짜 hutieu 이거 맛들이면 아마 세계관이 바뀔걸? 우리 구독자님들도. 그 정도로 이게 후띠우라는 음식이 느낌이 전혀 다르잖아.
완전 다르죠. 그렇죠.
와, 이 집은 국물하고 비빔이 완전 다르잖아요. 꼭 두 개 다 드셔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양도 많지가 않아.
네.
두 분이 오셨을 때는 이렇게 국물 후띠우를 시키고 비빔 후띠우까지 같이 시키면 맛있다는 거죠. 양이 좀 많으신 분들은 보통 사이즈로 두 개 시키셔도 아마 충분히 드실 겁니다.
아우, 당귀향도 좋다. <laughs> 몸보신하는 것 같네요.
염통이랑 간도 생각보다 신선해. 냄새도 안 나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돼지 내장 못 드시는 분들은 새우만 들어가는 후띠우가 있으니까 그거 시키시면 됩니다. 아유,
해장하러 많이 오시겠네요, 여기.
브이비엔에서 저녁에 술 먹고 다음날 아침에 해장하기 좋은 뭐 그런 느낌. 아유, 죽이네.
<laughs> 땀 좀 봐. <laughs>
와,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그 사장님한테 좀 전에 물어봤는데 여기에 오픈한 지는 일 년밖에 안 됐대.
네.
근데 떵벙군에서 삼십 년을 했대.
네. 와, 맛집 많네요.
후띠우집만. 어, 가족 전체가 이렇게 다 같이 하다가 자기만 이제 독립해서 나왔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 잘하네, 사장님. 아, 맛집 인정.
인정.
기가 막히다, 진짜. 하여튼 또 오늘 이렇게 또 여행자 거리에 있는 후띠우 맛집에 와서 이렇게 맛있게 국물 후띠우 그리고 비빔 후띠우 한번 먹어봤는데, 여행자 거리 하면은 조금 지저분하고 조금 그런 것만 좀 생각했거든. 유흥거리.
네.
근데 유흥거리를 좀 지나서 넘어오면은 이런 맛집도 있다는 거, 아, 오늘 처음 알았다. 진짜 맛있다. 맛있게 잘 먹었어. 여행 오시면은 저녁에 유흥거리에서 맥주 한잔 하시고 또 다음날 여기 또 여섯 시 반부터 하니까 다음날 아침에 일찍 나오셔서 후띠우 한 그릇 드시는 것도 아주 좋을 듯 합니다. 자, 오늘의 후띠우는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빠용.